<laughs> 이거 눈이랑 입까지 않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바쿄입니다. 지금 제 차에는 뭐 내비게이션이 따로 달려있거나, 뭐 예전에는 제가 태블릿 피씨를 좀 이렇게 송풍구 쪽에다가 자석 거치대로 해서 가지고 다녔었는데, 사용하지 않을 때는 배터리가 그냥 닳아버려서 꺼지기도 하고 또 충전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렇게 막 좋은 태블릿을 달아놓은 것은 아니라 좀 느리기도 했고, 그래서 아, 이거를 좀 바꿨으면 좋겠다 고민하던 터에 뉴모닝에는 두 가지 종류의 매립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예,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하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송풍구에 그냥 이렇게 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이런, 어, 매립제가 있고요. 하나는 센터 fascia 전체 커버가 이렇게 되어 있는 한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어, 매립제가 있습니다. 근데 가장 많이 선호하는 거는 일체형 마감재로 된 이 매립제가 굉장히 예쁩니다. 보기에도 예쁘고 원래 뉴모닝 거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거를 사람들이 많이 선호를 합니다. 그런데 저도 이거를 매립제를 한번 구매해서 내비 매립을 해보려고 했던 적이 있었는데, 어, 제 차는 알다시피 네, 저번에 봉고쓰리 오디오를 제가 달면서 센터 fascia를 좀 갈아냈잖아요. 만약에 제가 일체형 마감재를 쓴다고 하면 당연히 그 부분을 또 갈아내야 되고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하지 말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태블릿은 별로고 내비 매립은 하고 싶은데 제가 선택한 거는 송풍구 매립제를, 어, 선택해서 매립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오늘 다이는 매립입니다. 이건 일반 내비게이션이 아니라 내비게이션 플러스 안드로이드. 그래서 이름하여 카블릿입니다. 카블릿. <laughs> 되게 신기하죠? 카블릿이라는 제품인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엠투씨. 어, 이 제품은 이제 뭐 와이파이나 엘티이를 잡아서 어플을 깔아서 정말 내비게이션도 볼 수 있고 유튜브도 볼 수 있고 안드로이드 태블릿처럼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이거는 매립 전용으로 나온 게 있고, 어쨌든간 아투비에서 나온 엠투씨 팔천백 에이라는 제품이고요. M박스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멀티박스라고 해서 엘티이, 메모리 카드, 유에스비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는 메모리 박스인데 멀티박스를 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여기 보시면 뭐 유에스비 꼽는데, 에스디 카드 꼽는데, 여기는 이제 지피에스, 그리고 여기는 디엠비 꼽는 안테나, 그 다음에 여기는 후방 카메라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수 있는 억스잭, 그리고 여기 이제 파워잭. 어, 저는 이 제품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팔 인치입니다. 팔 인치. 뉴모닝 매립제 같은 경우는 <laughs> 이거는 예, 판매자분께서 포장하시다가 부러뜨려 먹으셨다고 이거 제가 달면 되는데, 이거는 칠 인치입니다. 칠 인치. 그래서 이게 쏙 들어가면은 좋긴 한데 안 들어갑니다. 여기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여기 이렇게 약간 플라스틱 부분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 부분들, 네, 보이죠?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여기 부분, 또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여기 부분이 좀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보세요. 또, 또 이거 이렇게 안 들어가요. 그런데 거기를 깎아내면 이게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에는 내비게이션 매립을 하되 가공하여서 넣어보려고 합니다. 예, 잘라보고 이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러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잘라냈잖아요. 이제 이런 부분들은 칼로 좀, 예, 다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잘라냈어요. 되게 깔끔하게 잘라냈고, 아까 거기 간섭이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딱 들어가죠. 오, 그러니까 팔 인치 크기가 이렇게 들어가, 본체 크기가 들어가는 건데, 여기도 보면은 꽤 많이 좀 약간 간, 간섭이보다 약간 가리, 가려지는 것 같아요. 와, 거의 반을 없애버려야 되는데 없애버리면 되나? 좀 고민 좀 하고 올게요. 네, 그리고 일주일이 지난 것 같습니다. 아, 뭐가 문제였냐면은, 아, 약간 매립재를 자른다는 것 자체가 약간 멘붕이었어요. 약간 두껍거든요. 그리고 좀 많이 잘라내야 돼서 저번에 구독자님이 알려주신 불에다가 칼을 이제 대서 좀 이렇게 뜨겁게 한 다음에 매립재를 녹이면서 자르는 방법이 있는데, 아, 그 엄두가 잘 안 나더라고요. 야, 이걸 내가 해야 되나? 머리 왜 이래. 그리고 두 번째는 납땜을 또 해야 됐습니다. 보시면 그때 판매하시는 분께서 이렇게, 이게 전원잭이거든요. 전원잭을 이렇게 잘라 놓으셔가지고 이걸 납땜을 해야 되는데, 납땜하면 되는데, 아, 뭐 그런 것들도 약간 막 갑자기 멘붕으로 다가와서 조금만 이따가 하자 했는데 시간이 막 가가지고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빨리 끝을 내야 되기 때문에, 어, 우선은 전선 납땜해서 이을 거고요. 그 다음에 매립재는 칼로 그거를 오려낸 다음에 대고 매립하는 거 오늘 완성을 하려고 합니다. 따라하지 마시고요. 그냥 칠 인치로 내비, 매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시간이 많이 갔으니까 바로 납땜하고, 어, 내려가서 칼로 잘라 볼게요. 납땜 시작합시다. 아, 납땜. 짧은 틈. 오, 좋아 좋아. 집에 있는 칼은 칼. 나중에 부직포 테이프만 잘 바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됐습니다. 이제 저 내비랑 이거는 블랙박스랑 똑같아요. B 플러스 배터리, 그 다음에 에이씨씨, 그 다음에 접지 해서 연결하면은 이제 아마 내비에 전원이 들어오겠죠. 조금 귀찮지만 어쨌든 간 완성된 다이를 하기 위해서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도면을 그려볼게요. 도, 그려보고 내려가서 칼로 이제 자르는 것들을 그것만 우선 보여드릴게요.
엄청 많이 잘라내야 되는데? 내려가서 한번 잘라볼게요. 와, 미치겠다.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제가 갈고 올게요. <laughs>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다 갈가냈습니다. 위에 부분 좀 남았고요. 밑에 부분이랑 여기 다 잘 맞았습니다. 그래서 약간 틈이 있는데 그 틈을 스펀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테두리 붙여가지고 그 틈을 좀 메꾸려고 하고요. 이거 이제 고정시키고 이제 매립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너무 배고파서 밥을 좀 먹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고 올게요. 밥을 먹고 왔습니다. 이제 여기 조립을 좀 해야 돼서 먼저 이제 이게 될지 안 될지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케이블 타이로 고정시키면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지금 다이소에 저 빨리 마무리 해야 돼서 어, 억스도 약간 기역자로 된 걸 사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저거 틈새 테이프도 붙여서 한꺼번에 빨리 한 다음에 내려가서 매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이소를 좀 다녀올게요. 네, 다녀왔습니다. <laughs> 이거 흙은 토마토를 기르기 위해서 샀고요. 나머지 것들은 다이소에서 사왔습니다. 다행히 물건이 있어가지고 그럼 바로 좀 해볼게요. 제가 테이블 사이가 좀 긴 게 없어가지고 여기 고정시키려고. 다이소가 좀 잘 좋아. 나중에 돈키호테 될 것 같아. 우리나라 다이소 어, 좋습니다. 품질도 좋고 요즘에 괜찮은 것 같아요. 긴 걸로. 음, 딱 괜찮아. 틈새는 어느 정도 막아졌어요. 됐습니다. 감쪽 같지 않아요? <laughs> 가까이서 보면 좀 약간 허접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냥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칠 인치 내비를 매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저는 좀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조립을 하고 그렇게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에 왔고요. 이거를 탈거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쪽도 하나 떨어진 것도 다시 달아야 되고, 밑에 하단 커버를 달아서 어, 전원도 연결을 해야 되고, 여기 지피에스랑 디엠비랑 다 달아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탈거를 좀 해야 되니까 이거 먼저 탈거를 먼저 해볼게요.
아, 하나 뺐습니다. 이렇게. 음, 달았습니다. 오, 오, 이 느낌 사는데? 이제 밑에 하단 커, 하단 커버를 좀 떼볼게요.
또 시간이 남아돌아?
<laughs> 자, 봅시다. 문 자동 잠금 장치 해볼까? 그 다음에 이거는 시가라이트 한번 해볼게요. 똑같. 이거는 접지. 꼭 봐도 재미없으시잖아요. 그냥 어차피 선 위로 빼는 거라서 빼서 정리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전원에서 이쪽까지 이렇게 선을 뺐고요. 이제는 무슨 뭘 연결해야 되냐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하고 지피에스 선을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은 저 선도 일로 와야 되니까 한번 해볼게요. 어, 고양이 있다. 또 저 고양이 온다. 고양아! 이 고양이가 되게 많이 오네. 여기 내비까지 와야 됩니다. 여기, 여기까지. 목걸이가. 이렇게, 이렇게. 좀 짧은 것 같아요. 이제는 조립만 하면 됩니다. 전원선, 디엠비선, 지피에스선 해서 이제 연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와. 파워선, 이게 지피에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 좀 했습니다. 와이파이 잡아볼게요. 어, 와이파이 잡았어요. 어, 근데 되게 빠릇빠릇하고 좋다. 지피에스 잡았어요. <laughs> 자, 어쨌든간 어, 뉴모닝 매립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대시보드 커버가 이제 매립용 커버가 아니라서 좀 잘라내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은 오늘 다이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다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게 아, 안드로이드 오 점 일입니다. 예. 아, 제가 이거를 사용해 보려고 했는데 유튜브는 아예 열리지가 않아요. 업데이트가 안 됩니다. 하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무튼, 예, 이거는 안드로이드 카블릿은 그냥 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이번 다이는 매립만 했던 걸로. 어, 이거는 좋은데 못 써요. <laughs>